예, 대장님. 명령 확인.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SCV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업 SCV 준비 완료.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SCV 준비 완료. 끝. 명령을 내리시죠. 끝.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대기 중. 자, 가자, 가자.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작업 있습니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전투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사령관님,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좋았어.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대장님. 작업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끝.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부속 건물 완성.
작업 끝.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예, 대장님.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골리앗 가도. 수신 완료. 통신 개시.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작업 끝.
골리앗 가도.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작업 끝.
발키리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준비 끝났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골리앗 가도.
발키리 준비 완료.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골리앗 가도.
준비 완료.
작업 끝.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여부가 있겠습니까?
연구 완료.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무선 교신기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골리앗 가도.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안전띠 채우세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준비 끝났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작업 끝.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안전띠 채우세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본부 지시 바랍니다.
갑니다.
골리앗 가도.
기꺼이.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전진 앞으로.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안전띠 채우세요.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도.
작전 준비 완료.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